돈가스에 김치를 싸서 드셔보세요.
이상한 형제가.
자, 형제 아이가.
자,
아, 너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시끄럽게 나오네.
오늘 뭐 먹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대구 명물이죠. 타지 사람들은 모를 수 있어.
그래.
아니, 심지어 대구 사람들도 모를 수 있어.
신기해. 난 뭐 여기에 빵이 들어간다 하길래.
아, 나는 이제 먹어보진 않았고 알고는 있었는데 오늘 처음 먹어보는 겁니다.
처음 먹어봐, 니도?
알고는 있었지.
그래서 뭔데 그게?
콩국.
아, 콩국.
콩국수 아니고 콩국.
콩국수 말고 콩국?
예, 거기서 면 빼면 콩국인가?
난 그런 줄 알았는데 여기 빵이 들어갔는데 콘프로스트야?
에이, 그건 아니지. 약간 스프에 빵 들어가는 약간 파리지앵 음식.
대명동 계대, 대명동 하면 그냥 콩국이라던데 시그니처가 콩국. 그러니까 어디서 내리면 되냐면 우리는 지금 남산역에서 내렸잖아.
근데 네, 근데 콩국, 예, 우리가 잘 몰라가지고 남산역에서 내렸는데, 아,
명덕역에서 내렸어요. 명덕역에서 내리면 딱 바로 그 바로 앞에 이제 있다고 하더라고요. 혼자 가면 뭐지?
외롭지.
외롭지만 둘이 가면 네가 죽.
둘이 가면 하나 죽어도 모를 맛. 내가 많이 먹으려고 한 명을 죽이는 거야.
저기 적혀 있거든. 콩이 되게 되게 몸에 좋네.
대한민국 사람 다 알지 않나?
아 그래?
콩국을 처음 먹어보니까 형님은 소금? 설탕?
난 소금파.
난 설탕파.
소금이랑 설탕이 있는데
형님 콩국수 먹을 때도 소금 넣습니까?
소금 넣지.
나도 콩국수는 소금이야.
소금 넣어야 맛있는 거 아니야 원래? 근데 설탕이 좀 더 크네?
더 많이 먹으면 사람들이 더 많이.
그럼 내가 이거.
아, 잠깐, 우리 콩국 하나 시키는데 뭐 어떡합니까?
아.
내가 많이 먹으려고 한 명을 죽이는 거지. 양파가 식전에 먹으면 위가 아픕니다.
위가 아파.
네.
많이 아파.
나는 하지만 세니까. 형님 먹으면 콩국이 아니고 그냥 콩국수에서 국수에 면만 뺀 콩국을 먹었네.
뭐 그 있잖아 옛날에.
형님 흰색 생각하죠 지금?
아니 할머니가 해주시는 그 있잖아.
흰색이야.
아.
잘 몰라요 저도.
뭘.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니 나 보고 얘기하지 마.
근데
왜냐면 지금 입에서 양파 냄새가 너무 난다 지금.
형님 혹시 설탕을 더 많이 넣나요? 소금을 더 많이 넣나요?
설탕을 더 많이 넣는데 이게 기본 간이 다 돼 있어요.
설탕을 더 많이 넣죠. 아, 그래. 먹어보고 판단.
일단 간을 보시고 보통 취향에 맞게 좀 달게 먹는 편이세요.
네네.
소금 간을 많이 하시고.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다 흘리는데? <laughs> 야, 근데 진짜 뜨끈뜨끈하다. 신기한데? 이런 거 처음 먹어봤다.
딱 먹자마자 그 생각이 들었어.
어떤 거?
율무차.
아, 어, 아, 나 설탕이 덜 들어가니까 고소한 맛.
율무차 생각이 딱 바로 딱 드네. 율무차 맛이야. 와.
그리고 그 블로그에 보면 아까 블로그를 보고 왔잖아.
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뭐에 찹쌀 도넛 넣은 느낌이랄지. 아, 미숫가루에 찹쌀 도넛 넣은 맛.
나는 그 우체국에서 먹는 율무차 맛.
쫀득쫀득 고소고소 존맛. 아, 약국에서 먹는 거. 스프 같으면서 우유 같으면서 콩을 별로 안 좋아해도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인데.
호불호가 안 갈리겠는데?
나 이거 한 먹어봐도 되나? 토스트. 토스트를 여기 찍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던데.
그리고 이게 위에 빵 같은 게 없었으면은 좀 한 끼 대용으로 부족할 수 있는데 위에 빵 같은 게 올라가니까 딱 그거네.
간식.
아침에 먹기 좋겠다.
아, 먹고 학교로 가거나 출근하거나.
근데 한 끼 먹는다는 게 그렇게 먹는다는 건가? 한 입 먹고 그냥 콩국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맛이
아, 미쳤다.
맛있습니까?
야, 근데 있잖아. 여기 다시 올 것 같, 진짜 다시 온다.
맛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자체도 맛있는데 먹고 이걸 먹잖아. 안에 맴도는 향도 좀 달라져. 자주 올 것 같은데.
새콤달콤하다가 갑자기 고소해지네.
맞지? 그 있지?
요즘 와.
저거 왜 주시는 거지, 근데?
동서양의 조합이야.
나는 개인적으로 설탕 넣는 거보다 안 넣었을 때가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 알지?
그러니까 사장님도 말씀하시는 게 그냥 기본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설탕, 소금 안 넣는 걸 추천한다고.
안 넣는데 지금. 응. 응.
자, 이제 돈까스.
아, 돈까스. 거의 사람들 쳐다보던데. <laughs> 먹여주니까.
네.
어때?
새콤달콤하네.
옛날 돈까스다.
돈까스는 뭐 평범합니다.
아, 돈까스는 기대 안 하고 먹으면 괜찮은 맛.
그냥 돈까스네. 자주 오는 사람들은 이제 식사 먹을 때만 먹으면 되는 맛.
맞아, 맞아. 그 바삭바삭함보다는
촉촉.
촉촉한 맛으로 먹는 돈까스네. 근데 신기하게 집게를 준다, 여기는. 왜 집게를 줄까? 이걸 아닌데?
돈가스인가? 아닌데? 돈가스 포크 있는데?
아, 난 진짜 이 두 개 조합이 진짜 매력이 진짜 터지는.
토스트 찍어 먹으라고?
뭐를?
토스트 손으로 먹지 말라고 이걸로.
맞네.
그거네.
근데 우리 또 아메리칸 쪽에서는 이런 건 또 손맛이거든.
손맛.
그리고 한번 쓱 손가락 한번 빨아주고 난 더 먹고 싶다는 표현을, 더 먹고 싶다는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거지. 난 더 먹고 싶은데 하나 더 주문될까요?
그 왜
야, 니는 내 거 다 이거는 하노이 사탑인데 거의 기울었어.
집게로 먹는 거 아닙니다. 다 네?
하노이 사탑이 뭐지? 피사의 사탑. 하노이의 사탑 뭐야?
하노이 그 세 가지 그거 이거 그 뚜라에몽 하노이 탑 있는데?
목마. 트로이의 목마고. 사탑 아니잖아.
응.
파랑 양배추랑 계란이랑 잼이랑 케찹 딱 요렇게 만들어. 마요네즈. 집에서 만들 수 있을 법하지만 이 조화가 집에서 못 만드는 조화잖아. 신기하다.
좋아요. 아, 아침 식사 좋다.
아침, 이 쫀득쫀득함이 뭐지?
부담이 없네.
빵인가?
착 감겨.
유부인 줄 알았거든.
예, 느낌.
찹쌀 토스트, 아, 찹쌀 그 토스트도 아닌데 말랑말랑한데.
저는 아무래도 콩가루 발효
아,
네.
쫀득쫀득한 건 찹쌀 발효.
아,
두 개가 들어갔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바삭바삭한 밀가루랑 쫀득쫀득한 찹쌀.
소금을 한번 넣어볼까?
네, 너.
아, 설탕 넣자 했지. 설탕 넣자 했잖아. 진짜 달아질 것 같은데?
난 지금도 달아.
그래서 소금을 한번 넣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
오케이, 도전적으로 갑시다. 많아.
이거?
그대로인데? <laughs> 야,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많아잖아 이거는. 계속 저어야 된다 했어 이거.
아, 가라앉으니까. 돈까스도 맛있네. 잘입니까?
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와, 밑에 깔려있네.
맛있어.
콩이. 고소함이 다르다.
긁어줘야 돼. 밑에를 한 번씩 긁어줘야 됩니다.
와, 밑에를 계속 이렇게 저어야, 식어도 좀 저어야 더 고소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맛있다. 야, 소금 맛있는데?
그 율무차도 막판에 찌꺼기 남아있는 그거 먹으려고 밑에 견디는 건데.
그게 맛있잖아. <laughs> 얼핏 보면 양이 별로 안 돼 보이는데, 그릇 작아 보이는데 진짜 많다 이거.
고추 딱.
토스트 먹는데 고추 먹는 사람 니밖에 없을걸?
그리고 그게 내가 유일무이한, 나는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삼겹살에 김치를 싸서 드셔보세요 막 이런 거.
맛있어, 맛있어. 근데 맛있겠는데 그거는?
돈가스에 김치를 싸서 드셔보세요.
맛있을 것 같은데?
비율이 안 맞았어.
어?
비율이 안 맞았어.
김치가 너무 크지?
김치가 너무 커.
<laughs> 총평.
고기 따뜻한 게 들어오니까 든든한 게 출근 전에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아, 맞다. 금방
근데 10시 오픈이네.
맞아. 출근 지각한 날.
오늘 피난처야 여기는.
지각했으니까 아싸리 그냥 늦게 가자. <laughs> 나는 진짜 여기 딱 제일 핵심은 이거랑 이거 두 개 조합이 딱, 와, 토스트 한 입 먹고 콩국물 한 입 먹는 순간 와, 그 매력이 있어.
조합. 일단 뭐 대구 명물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대명동.
세연 콩국 40년 역사. 한 자리에서만 40년.
돈 많이
자, 그러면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촬영지로 이동.
간다고?
네, 먼저 먹고 계십시오.
먹고 뭐 마저 먹고 막 할게.
그만 먹어요 이제. <laughs> 미팅이 밀렸다니까 지금. 다음 미팅이 몇 시야?
그만 먹으면 두 개 먹고 넘어갈 거잖아. 하나씩 먹고. 오케이. 마지막.
네? 또?
아니, 멘트를 하고 끝내야지. 의상한 형제가.
지금 말고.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laughs> 하나, 둘, 셋. 의상한.
여기 애가 <laughs> 아니, 애기가 앞에 있어가지고.
왜 민망해 하는데? 오케이, 내 혼자 할게 그럼.
네, 형제 아이가.
의상한 형제가.
자, 안녕. 다음에 봐요. 제발.